샤브샤브를 먹으러 횟집에 가서 어, 이렇게 먹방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그냥 먹는 모습을 자연스럽게 한번 찍어봤는데 너무 주변에서 호응이 좋아서 오늘은 한번 제가 집에서 식사를 하면서 이렇게 한번 찍어보려고 한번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은 보니까 와이프가 어, 어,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볍게 밥상을 차렸는데요. 그래도 명절 전이라고 갈비하고 또 여러가지 뭐 이렇게 김, 배추, 김치, 그 다음에 총각무, 김, 그 다음에 어 이게 이게 뭐지? 음, 여보 이게 뭐야?
물김치.
아, 물김치까지 해서. 자, 오늘 가면 그러면 갈비 맛을 한번 봐볼까요? 맛이 어떤지. 음, 농담이 아니라 제가 카메라 앞이라고 해서 액션을 취하려고 한 게 아니라 갈비 되게 맛있네. 음, 좀 두툼하게 이렇게 갈비가 썰어졌는데 오히려 더 씹히는 맛도 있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우리도 횟집에 가서 회를 먹더라도 좀 두툼해야 또 회가 맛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하고 똑같아요. 똑같은 그런 상황 같아요. 사실은 오늘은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제가 뭐 좀, 음, 여윳돈이 있어서 어, 조금 여기 재테크를 해야 돼서 음, 제가 주식에다가 그 조금 돈을 넣어놨는데요. 이차전지 쪽으로 제가 한번 넣었습니다. 예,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이제 박순혁 이사하고 선대인 씨, 선대인 티비에 나온 선대인 소장님을 좋아하는데, 그분들의 강의를 일 년 전부터 쭉 듣고 공부를 한번 해봤는데, 어, 그 뭐 전기차 시대로 가는 것은 일단 우리가 타는 차의 그 변화가 일어나고 또 시대 메가트렌드적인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향후 그런 시대로 오지 않겠습니까? 어쨌든 간에 뭐 규모가 어느 정도 크게 될지 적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그런 시대로 간다는 건 사실인데요. 그러면 뭐 그쪽 업종이 호황기가 오겠죠. 그래서 장기 투자 목적으로 좀 넣어놨는데 사실 그동안 좀 조정을 받았어요. 처음에 좀 제, 저도 좀, 예, 돈을 좀 벌었었는데 최근에 몇 달 동안 조정을 받음으로 인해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됐, 떨어졌었는데 오늘 그래도 상당히, 예, 탄력을 받으면서 반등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조만간에 또, 예, 좋은 소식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보 식사해. 응?
음, 와이프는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서 카메라에 혹시 나올까 그러는데 전혀 안 나오니까 먹어. 잘 맛있다.
간이 맞, 맞, 맞나요?
응?
갈비 간이 맞아?
음, 갈비 맛있네. 어, 이건 갓김치는 이게 이제 여수 갓김치 산 거야?
돌산 강김치.
돌산. 어쩐지. 어, 사실 피곤합니다. 어제 밤 두 시까지 축구를 봤는데, 와, 어제 요르단한테 너무 이 대 영으로 질질 끌려가면서, 아, 축구가 요르단 잘 차더라고요. 개인기도 좋고. 근데 우리가 좀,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전술의 좀 부재. 클린스만 감독은 꼭, 그 뭐, 이렇게, 제가 봤을 땐 전술 없이 꼭 그 같은 형태로만 고집하면서 계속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수비가 너무 많이 뚫리긴 했어요. 사실 제가 봤을 때 김민재 선수가 없으니까 그랬나? 아, 이번에 저희가 지주택을 하나 해놨는데, 아, 추가 분담금이 생각지도 못한 추가 분담금이 입주 한 달 남겨놓고 지금 나왔습니다. 약 일억 가까이 나와가지고 뭐 생돈이란 느낌이 드네요. 어, 좀, 좀 골머리 아픕니다. 빨리 주식이 올라야 될 거인데 한 달 만에, 한 달 남았는데 아직까지 마이너스니까 조금 신경 쓰이네요. 네, 마이너스는 그렇게 크지 않고요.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그런데 오늘 좀 많이 올라가지고 반가에 했습니다. 제가 엘지엔솔 회장이었던 그 권영수 회장이 포스코를 맡은다면 정말 우리나라는 엘지와 포스코 이게 힘을 합친다면 정말 어느 기업도 세계적인 어느 기업도 따라오지 못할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미래 먹거리와 우리나라 국운이 대성할 수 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미국이, 음, 중국을 좀 눌러놓을 생각을 갖고 있나 봐요. 향후 한 오 년 정도에서 십 년 정도 딱 눌러놔가지고, 아이고 형님 소리를 내면은 이제 그때는 좀 봐주실 것 같습니다. <laughs> 밥 먹는데 너무 말이 많죠.
근데 생각보다 괜찮네.
음.
난 걱정하고 지금 했는데. 연하다.
아, 지금까지 제가 명절 세면서 우리가 이제 보통 엘에이 갈비를 제 와이프가 해가지고 저희 이제 아버지 어머니 댁에도 갖고 가고 동생들도 같이 먹고 그러는데, 지금까지 했던 엘에이 갈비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 너무 깜짝 놀랐어. 굉장히 맛있네요. 음, 음.
앞으로 이제 거래처를 바꿔야 되겠어요.
근데 이게 이제 여, 여보 이런 게 있어. 똑같은 상, 그 점포에서 똑같은 물건을 계속 갖고 오는 건 아니거든. 운이 좋아야 돼, 그것도.
그러니까.
우리 와이프는 밥을 거기 병아리 눈곱만큼이라고 하는가요? 조금 먹습니다. 몸도 날씬한 것 같은데, 아니 날씬하다기보다 살집도 없는데 소식을 안 해요. 솔직히 이야기하면 음, 와이프가 음식은 굉장히 잘하는 편이에요. 뭐, 특별히 뭐 돈을 내고 어디 학원 같은 데 배우지는 않았는데 타고난 솜씨가 있는 것 같아요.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사십 일 됐거든요. 제 유튜브 이제 이름은 윤파랑티비라고요. 제 이름은 윤강인데 윤파랑티비로 했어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것은, 음, 사실 랩을 좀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제가 올해 이제 이제 한갑인데요. 랩을 한 일 년 정도 듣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 입에 좀 랩이 붙더라고요. 뭐 제가 예를 들어서 헤이 yo, 오늘 즐겁게 놀러 갔다 와서 밥을 먹는데 밥상에 갈비가 있네. 우리 와이프 최고. Come on. 예. 와우, 죽였다. 찢었네. 뭐 이런 식으로 좀 할 줄 압니다. 그래서 그, 어, 육십 대 래퍼 뭐 뭔가 컨텐츠가 좀 신선하지 않을까 싶어서. 왜냐면 음, 나이 든 사람이 잘 랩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좀 공부 좀 해봤고 해가지고 나중에 유튜브를 한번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우연한 계기에 대해서 제 친구랑 같이 시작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 지금 한 달 반 정도 됐는데 오늘 천만, 아, 천 명 정도 됐습니다. 어, 최선을 다해서 즐겁고 재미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어. 제가 다 먹었습니다. 갈비를. 갈비 뜯을 것만 남겨놨습니다.
맛있어. 갈비 되게 맛있어 진짜. 양념이 잘했네요. 안타깝게 상황에서 우리나라 축구가 져버렸지만 저는 축구를 사실 굉장히 좋아합니다. 야구보다 축구 매니아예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축구를 보면은 뭐 이피엘하고 지금 이제 독일 분데스리가 이제 김민재 선수가 뮌헨에 있다 보니까 그쪽을 보는데, 김민재, 특히 이제 손흥민 제가 광팬입니다. 토트넘 팬인데요. 토트넘 성적이 더 좋아지지 않을까. 히샬리송도 살아나고 부동의 일 번 에이스 우리 손흥민이가 윙이나 아니면은 투톱으로 이렇게 가서 하게 되면 토트넘이 분명히 이번에 사 강에 들어가고 챔피언스 리그에 나가게 될 겁니다. 저는 그렇게 믿는가. 어쨌든 간에 아, 여러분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어, 제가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도와주시고 또 이뻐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목요일 근무하고 금요일부터는 이제 또 휴무기고 명절 휴무니까 하루만 더 고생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명절 휴무가 사 일이죠. 사 일 동안 잘 쉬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